대단한 우리 어, 임명택 계시던가요? 임명택 목사님 박수 한번 쳐주시죠. 차 한잔 하시고, 제가 이제 보통 우리가 하면 열 시 반부터 시작해서 타이트하게 하거든요. 두 시까지, 한 시, 한 시, 열두 시 반까지. 오늘은 좀 여유 있게 편한 시간으로 해서 한, 한 열 명 정도 모여서 얘기하려고 제가 전화도 안 했어요. 오시라고도 안 하고. 연락이 많이 오셨는데 그 이명수 의원이 자기가 오늘 와서 한마디 해주고 싶은데 국회가 있다고 오지 마라고 했고, 서종환 회장님이 사모님이 아프시대서 오시지 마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그 문공 회장님, 그리고 또 한 분은 또 다른 일이 있다고 해서 오지 말라고 하고, 오늘 제가 임덕규 선배님 오시라고 했어요. 그 윤회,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하신 분 오셔서 오늘 몇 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열댓 분 정도, 열 분, 열두 분 정도 오실 거예요. 여기 오면 저희가 그, 그 회비를 받는데 뭐 의무적인 건 아닙니다. 내셔도 되고 안 내셔도 되고, 후원금 내실 분은 더 내셔도 좋고, 그 대신 명단은 작성하셔야 됩니다. 어머니 이거 좀 하나 주세요. 음, 여기 오시면 제가
일단 이거
그 안내장도 만들고 하는데 오늘 일부러 안 만들었어요.
이거
어, 여러분 오늘 계기가 됐으니까 저하고 인연을 만들어 보시고, 제가 핸드폰을 어저께 바꿨어요. 그러니까 만 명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들 그 일 년 선배 가는데 관리가, 난 관리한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 자기는 오천 명 돼 관리, 저는 어떻게 관리하냐면 여기 딱 하면요, 이름 넣고요, 생년을 넣습니다. 몇 년. 얘기 안 하면 입력을 안 합니다. 그다음에 출생지를 넣습니다. 그다음에 현재 하는 일을 넣고, 그다음에 사는 곳을 넣습니다. 그게 안 들어가면 입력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만 명이 전부 다 몇 년, 몇 월, 며칠생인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뱀띠라서 오십삼 년생이에요. 돼지띠하고 잘 안 맞아. 그 뱀, 돼지띠 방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십칠 년생하고 오십구 년생만 칠십 명이 바글바글 모여 있습니다. 돼지띠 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금년부터는 안 싸우려고 했더니 돼지띠하고 친하게 돼서 우리 일기 그 이벤트, 선거 이벤트 피디 일기 과정 그 반장님이 돼지띠예요. 오십구 년생. <laughs> 우리 저 총무님 친구. 그 다음에 오늘도 형님 어떡할 거 다음에 와 그랬는데 강서구청장 나오는 후배가 오십구 년생이에요. 그 다음에 그 저기 제가 지난주에 일박 이일로 어, 절기를 갔다 왔어요. 그 전라도 음, 혹시 다산 정약용 아시죠?
이거
네.
다산 초당을 갔다 왔는데 일박 이일로 거기 다산에 그 다, 강진에서 군수하겠다는 후배가 걔가 김선일이야. 어제도 또 전화 왔어. 형님 내일 올라가요. 오지 마. 형님 나 로드맵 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오십구 년생하고 굉장히 친해요. 그래서 그 혹시 제가 뭘 물어보더라도 몇 년생이냐고 물어보면 말씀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이제 그 문화로 세계로 미래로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노래를 많이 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우리 임명택 부장님하고 또 우리 박 목사님과 함께 오신 분, 그리고 우리 새로 한 우리 홍 원장님, 이런 분들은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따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지만 아주 저랑 큰 일을 하고 계신 우리, 어, 박 교수님 오셨는데, 그 국가가 너무 잘못해도 평가를 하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행정을 평가하는 평가원의 회장이셔요. 오늘 박 교수님 박수 한번 쳐주셔요. 오실까 할까 안 오실까로 하다가 그래도 박 교수님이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오시라고 했어요. <laughs> 자, 시작하기 전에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주제가가 We Shall Overcome이라는 노래인데 다음에 제가 그 가사를 나눠드리겠습니다. We Shall Overcome이라는 노래는 그 흑인과 백인이 전쟁을 할 때 어느 흑인 할아버지 한 분이 에, 노래를 불렀어요. 야, 가만히 좀 있어봐. 그러면서 불렀더니 한 사람 두 사람 따라하기 시작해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노래를 불렀어요. 그러니까 흑인 전체가 이 노래를 부르니까 백인이 총, 총 쏘고 겨누려고 하다가 이게 뭐, 총을 못 쏘는 거죠. 혹시 여러분 그 군대들 다 남자분들 갔다 오셨잖아요. 그 좀 이따 자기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주실 겁니다. 그런데 오일팔 얘기하면서 그 공수부대 애들한테 술 먹여갖고 마약 먹여서 했다고 그런다고. 마약 먹이지 않더라도 군인은 죽입니다. 군인은 죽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심정으로 한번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한번 해보실까요? 우리 저, 저기 농협 조합장님도 한번 따라서 하시죠. <laughs> We shall이 숨 들어 마시고 시작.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 we shall overcome someday. We shall이라는 것은 뭐냐면 아다시피 영어 다 잘하시잖아요. 영어는 자동사가 있고 타동사가 있는데 we는 will이에요. I will. 나는 하겠다. 어떻게? 나는 극, overcome 극복. 나는 극복하겠다. 나는 이번 삼월 구일 날 선거에서 대통령이 되겠다. 이게 I will이거든요. 근데 will보다 더 센 게 shall이에요. 나는 극복할, 나는 대통령이 될 것이다. 나는 대한민국은 민주화가 될 것이다. 이거 뭐냐면 전지전능한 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되는 거죠. 그걸 피동사라고 하죠. 그래서 we shall입니다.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Oh, deep in my heart. 내 마음 깊은 곳에 I do believe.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분들은 믿습니다 그러잖아. 절대 믿습니다. <laughs> do는 강하게 하는 거죠. We shall overcome someday. 우리는 언젠가는 이길 것이다. 이 노래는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 we shall overcome someday. 이번 삼월 구일 날 정권을 바꾸고 충청남도 도지사를 제가 이명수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어, 금년에 준비해서 내년에 한 일 년 정도 준비해가지고 어, 학암포에서 세계 종교음악제를 할 때 제가 이 노래를 불렀던 존 바에스 데리고 오겠습니다. 제가 마이클 잭슨 한국에 데리고 온 사람입니다. 이벤트 창시자입니다. 이벤트 한 방이면 끝나거든요. 아까 어느 분이 연락이 왔어요. 성악가가. 그래서 하, 문화가 해야 되지 않냐. 당신 와라. 와서 노래하라. 그러면 세상이 바뀔 것이다. 어느 성악가가 오늘 오기로 했어요. 저는 아주 자연 발생적으로 이 모임을 했고요. 오늘 제가 보기에는 아주 귀한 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노래 하나 더 하겠는데요. 그 제가 우리 주제가가 상록수라는 노래입니다. 상록수.
상록수라는 노래는 제가 저는 중앙대학교 신문방송학과를 다니면서 신문 기자가 되려고 했는데 유신헌법이 생겨서 박정희 죽이려고 데모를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명동성당에서 데모를 했어요. 기타 치고 노래하고. 그런데 그때는 어른들이 용기가 없었어요. 저는 오일팔도 일부는 이해를 해요. 간첩 들어왔던 거 사실이고요. 무장 공비도 온 게 사실이에요. 근데 좀 왜곡된 게 있는데 광주는 제가 평정하겠습니다. 가서 싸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자꾸 거짓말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니무리언 행진곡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그게 무슨 좌빨로 아니거든. 그 내 데리고 있던 김종일이가 만든 노래예요. 그때 데모하던 애가 죽었어요. 여자 남자가. 연애하다 죽었으니까 영혼 결혼식을 할 때 그 전남대학생인 김종일이가 만든 노래예요. 그게 무슨 빨갱이 노래예요. 아니라고. 이제 이런 우리가 정부가 너무 혼자 혼재해 있어요. 제가 그 핸드폰 그 좀 싸게 해갖고 나, 남는 돈 이웃돕기 하려고 했는데 하도 거덜나가지고 어제 핸드폰 하나 새로 바꿨는데 공짜로 바꿔주더라고. 유튜브 하려고 바꿨습니다. 유튜브 방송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유튜브 방송 시작합니다. 그 다음부터 제대로 할 거예요. 제가 선거 이기는 방법 마흔여덟 가지 강좌를 했어요. 우리 임 선생님하고 그 공부하신 임 선생님밖에 없네요. 임 선생님이 보셨잖아요. 그 내용 어디 가서 들을 수 있는 강의가 아니죠. 죽어도 못 듣는 강좌를 했어요. 그 저는 우리 임 선생님은 이천이십 구 년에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이천이십삼 년에 전국의 농협 조합장 선거가 있어요. 한 천 명 정도를 당선시키겠다고 제가 같이 하려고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에 농협 중앙회장을 하고 싶어 해요. 저 그걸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오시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잊어버렸는데 꼭 오셨네. 저는 그랬더니 우리 홍순자 사장님 친구분이 일기 회장인데 동기회장인데 그분이 부동산한테 공부하셨어요. 그랬더니 농협이 대단히 중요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명동에서 데모를 했는데 명동에 처음 데모했어요. 근데 막 백차 오고 난리를 났더니 명동 파출소가 구경하더라고. 그 백차 오더니 저 붙들려 갔었는데요. 그때 했던 게 뭐냐면 연극을 했어요. 연극. 금관의 예수라는 연극인데 김민기가 만든 노래예요. 그때 금관의 예수의 주제가가 바로 상록수라는 노래입니다. 노무현이 가장 좋아했던 노래고 안치환이 잘 부르는 노래죠. 제가 안치환이 키워줬거든요. 안치환이 요즘에 혹시 인터넷 뒤져보세요. 이상한 노래 했는데 좌파들이 안치환 노래 안 들어. 응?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안, 안치환 노래 제목이 뭐죠?
꽃, 뭐 사람이 꽃 꽃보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안치환 노래 뭔지 아시죠? 오세요 누님. 우리 래퍼 누님 오셨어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게 충청남도고요. 내포예요. 여기 내포분이 내포. 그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삼, 사십 년 동안 떠들어서 내포가 뭔지를 이제, 이제 알아요. 그때 두 가지 노래를 만드는데 김민기가 하나는 상록수라는 노래를 만들고 하나는 그 이 얼어붙은 저 하늘 노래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얼어붙은 저 하늘은 너무 좀 <laughs> 피가 끓는 노래라서 그렇고 일, 일 절만 하면 이렇습니다. 아 거리여 외로운 저 거리여 갈 곳 없는 사람들이 머무는 저 마음의 거리 어디서 왔나 흰옷 입은 사람들 무얼 찾아 헤매이나 저그 메마른 산길. 이 노래도 이건 좀 어렵고요. 상록수는 너무 쉽거든요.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그 하는 노래요. 같이 한번 하시겠습니다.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눈보라쳐도 거칠은 눈까지 한껏 푸르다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들도 다시는 다시는 오지 말라고 깨우치리라 깨우치리라. 거칠은 들판에 솔잎되리라. 이, 이 아우도 옛날에 데, 데모하고 민주화를 했던 사람이고 이번에는요 경기도 도지사 하고 싶다는데 딱 한 가지가 부족해. 돈이 부족해.
팬님이 해주는 거지.
제일 중요한 게 없네.
응, 제일 중요해. 그래서 내가 이번에 가서 이제 노래하고서 서울역에서 돈 걷어서 줄게.
팬님이 해주는 거지.
삼 절 우리들 가진 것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비록 적어도 허밍을 하세요. 손에 손 맞잡고 눈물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파이팅! <laughs> 김영기 친구도 있다니까, 친구.
응, 친구?
예, 친구도 참 좋지.
친구도 해줘.
예, 친구도 참 좋지.
뭐 이게 뭐 친척 공부하는 건 아닌데 제가요 실은 평소 노래 연습을 안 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뭐, 예, 그래도 잘 치시니까.
안 하는데 어 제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쉘부르에서 돈 받고 노래했었어요.
어, 셀부로, 어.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이제는 남들 보고 하라니까 너무 안 해서 이제 오늘부터는 제가 직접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명이잖아요. 그죠? 예수님도 열두 명 갖고 우리 도와준 사람 많아요. 한 적어도 백 명은 모을 수 있어.
예, 뭐 한다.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왜 이런 생각하냐면 오늘 어, 그랬어요.
예.
내가 실은 누구 뭐라고 안 했거든요. 그냥 카톡으로만 딱 보내면서 문자만 하나 보내고 오셨던 분만 보냈어요. 오시는 분들하고 함께 해야 되겠다. 역사를 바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아주 귀한 분 두 분이 새로 오셨어요.
김영기 친구는 데모용이 아니고, 우리나라 그.